오늘의 소풀! 안녕하세요. 장난감 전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대문밖장난감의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페이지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와, 요즘 날씨가 무시무시하게 덥습니다. 땀이 그냥 막 주룩주룩 흘러내리는데요. 여러분들은 집에서 시원하게 보고 계신가요? 너무너무 햇빛이 뜨거운 날에는 밖에 나가서 노시면은 오히려 너무 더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으시고 장덕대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집에 있어야 됩니다. 저는 집돌입니다. 그런데 여기엔 에어컨이 없습니다. 아우 더워. 아 더워. 막 땀이. 제가 촬영을 할 때는 하나, 둘. 와, 요즘 촬영할 때는 정말 쓰러질 것 같습니다. 아우 더워. 에어컨 살 돈도 없고 그래서 보통 선풍기를 틀어놓죠. 아, 시원하네요. 뭐 아무튼 촬영할 때 굉장히 덥다는 뭐 그런 얘기였고요. 뭐 별 얘기 아니었죠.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장난감은 동대문에 구경을 하다가 굉장히 멋있어서 바로 집어가지고 온 바로 아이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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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동대문에 갔는데 이렇게 두 종류의 아이언맨이 제 눈앞에 있지 뭡니까? 너무 멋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본체! 본체! 충전선! 끈! 굉장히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는 플라스틱 네, 아이언맨인데요. 와, 굉장히 멋있죠? 네. 어? 여기에 충전선이 있고요. 여러분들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어지시나요? 한번 맞춰보세요. 아, 진짜 덥네. 덥습니다. 아, 이 와중에 덥네요. 사실 이 장난감 굉장히 잔인한 장난감입니다. 잔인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잔인하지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짜잔! <laughs> 머리를 뜯어내면 선풍기가 나옵니다. 어우, 시원해. 오! <laughs> 와, 얘도. 어, 시원해. <laughs> 오! 아이언맨! 어, 이 선풍기 날이 여러분들 위험하다고 생각이 되시겠지만, 어, 선풍기 날이 굉장히 안전한 고무 재질의 소재로 돼 있어서 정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선풍기인데요. 그래도 위험하기 때문에 얼굴에는 너무 가까이 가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와, 시원하네요. 자, 요렇게 워머신과 아이언맨 두 가지 선풍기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거기에 다른 또 두 가지의 특이한 선풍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짜잔! 도라에몽과 헬로키티 탁상용 선풍기! 아, 이 제품은 얼굴이 선풍기입니다. 와, 굉장히 둘 다 귀엽게 생겼죠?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아, 얘는 생각보다 구멍을 너무 많이 막고 있어서인가요? 시원하지가 않은데요? 어, 얘는 시원하지가 않은데? 키티 한번. 오! 오! 여러분 좀 시원하신가요? 바람이 느껴지시나요? 굉장합니다. 뾰로롱. 키티 선풍기 추가요! 와, 이거 뭐 이번 여름 선풍기만 가지고 그냥 굉장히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열 분께 드립니다. 자, 이 네 가지 종류의 선풍기들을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바람이 가장 센지 성능 테스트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가 가장 약하다고 생각이 되는 이 선풍기 헬로키티입니다. 뭐죠? 머리카락 한 올도 움직이지 못하는 굉장히 약한 바람입니다. 자, 다음은 도라에몽. 오, 도라에몽. 도라에몽은 과연 제 머리카락을 움직일 수 있을 것인지. 뭐죠? 이거보다 아주 살짝 셉니다. 오! 어, 같은 제품인데 아무래도 충전이 여기가 더 많이 돼 있나 보네요. 요게 조금 더 세게 나오네요. 오! 보이시나요? 움직입니다.
오, 하지만 도라에몽은 거의 움직이지 않죠. 자, 다음은 아이언맨. 오, 보이시나요? 오, 앞머리 쪽은 움직이지 않는데 옆머리 쪽은, 와, 보이시나요? 막 날아다니네요. 와, 확실히 세다. 이제서야 솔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사실 안 시원해요. 오,
This is Sparta!
시원하네요. 자, 첫 번째 아이언맨. 와, 네, 아이언맨 선풍기입니다. 어, 컴퓨터나 네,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선풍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휴대용 선풍기? 네, 요거를 휴대하고 다니기에는 조금 애매하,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탁상용? 휴대용? 네, 뭐 요 정도면 휴대 가능한가요? 네, 요렇게 머리를 약간 돌려서 빼면은 쉽게 빠집니다. 하, 정말 잔인하죠? 그냥 머리를 떼는 것도 아니고 비틀어서 떼야 돼요. 하, 잔인합니다. 자, 머리를 뗀 다음에 선풍기가 나오면 뒤에 버튼을 온을 시켜주면, 와, <laughs> 이게 뭐죠? 어우, 진짜 멋있게 생겼네요. 멋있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은 워머신인가요? 검정색은 거의 워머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색깔만 다릅니다. 아이언맨하고. 이 제품 요렇게 팔도 움직여요. 다른 부분은 움직이지 않고 팔 움직이고 머리는 요렇게 돌려서 팍! 오! 네, 날개가 빠졌네요. 이렇게 빠집니다. 자, 그래서 온을 시켜주면, 오, 이거 날개가 더 크면 왠지 날아갈 것 같은데요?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워머신과 아이언맨. 와, 둘 다 진짜 굉장히 멋있네요. 어, 여름에 요런 거 하나쯤 있으면은, 네, 휴대하고 다니면은 굉장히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풍기는, 자, 탁상용 선풍기. 요거는 절대 휴대용은 아니겠죠. 뭐 사실, 어, 요 정도 휴대하고 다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굉장히 큽니다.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요. 이것도 네, 저 아이언맨과 마찬가지로 유에스비로 충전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있죠. 네, 똑같이 유에스비를 이용을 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어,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세지는 않네요. 네, 저 아이언맨은 굉장히 바람이 셌는데, 어, 이거는 바람이 생각보다 세진 않습니다.
어, 옆으로 새나가는 바람이 많아서 그런가? 막 옆쪽에도 시원한데요? 음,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모아줘야 좀 시원할 텐데, 어, 그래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네, 이렇게 도라에몽이 있었고요. 같은 시리즈의 헬로키티. 네, 헬로키티. 와, 헬로키티도 마찬가지인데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죠. 와, 이건 세다. 소리부터가 다르죠? 와, 여러분 시원하시나요? 와, 시원합니다. 자, 요렇게. 아, 자꾸 거짓말을 하게 되네요. 네, 안 시원합니다. <laughs> 안 시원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어, 헬로키티인데요. 요거는 이제, 어, 요렇게 날이 나와져 있는 헬로키티 모양의 선풍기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바람을 쐴 수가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컴퓨터나 이렇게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안 시원해요. 어, 이것도 바람을 좀 이렇게 앞쪽으로 잘 모아줘야 되는데, 네, 바람을 앞쪽으로 잘 모아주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생각보다 시원하지는 않았습니다. 에어컨이 짱인 것 같네요. 이건 나랑, 어? 이것도 날 빠지네요. 바꿔 낄 수가 있나? 어, 왠지, 어? 어? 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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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보이시나요? 움직입니다. 이거 왠지 날개 더 커지면은 날아갈 것 같은데요? 드론처럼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의 선풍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고무 재질로 돼 있지만 그래도 옆에 날은 날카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가까운 거리에서 사용을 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도 안전하게 더위, 선풍기로 더위를 날려버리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원하네요.